아름다운 이 땅에 금수강산에 단군 할아버지 쳐다보시고 공일인간 뜻으로 나라 세우니 대대손손 중 인물도 많아에 고려 세운 동양아 백제 은조와 아래싸운 혁고세 만주벌품 달려라 왕계도대왕 신라장군이사 부대껴서 대떡방아 삼축홍자 의자왕 강사벌의 계백 맞서상 간차 역사는 분다. 얼목자른 김요신 통일문무와 원효대사 해골문 해처자주부 발에 왕자장부 발에 내조야 기주대척강 감겨서 이거라주 해 무단영 지령정부 탁구채무사 종년칠령 김부신 진일곡사 조계조 인천천태종 대마정벌리 정부 니편반 신정공주 목것은 몰입자 해롱자 채충 성금요사 이전 역사는 엄마가 가지고 까재입니다. 말목자린 김요신 통일문무와 원효대사 해골무 해처찬축부 바다에 왕자 창보고 아래 대조영 기주대초강 검찰서 이거라 중 무단영 지령정부 낙고채무사 종연칠령 김부시 진일곡사 조계조 인천천태조 대마정벌레 정부 리편바 신정공주 목코시는 몰입장 해롱공차 채추 쌍금요사 이런 역사는 아르다 황금보기를 둘바치야 세연당군의 말씀 만들자 안희정 승민사상 부학장여신 제격주함 역사는 한다 십만 년 일구 주립세계 백신사임당 우주사.